안녕하세요. 당신의 마음에 한 권의 책을 건네는 시간, 마음책입니다. 오늘 소개할 그림책은 제목부터 조금 의문이 들게 해요. 솔직하면 안 돼? 정말 솔직하면 안 되는 걸까요? 작가 토니 더블 언하트는 이 책을 통해 솔직함에도 따뜻한 방법이 있다는 걸 말하고 있어요. 솔직히 말하면 처음 이 책을 봤을 땐 저도 약간 반감이 들었어요. 솔직하면 안 돼? 그게 무슨 말이지? 우리는 늘 솔직해야 한다고 배우지 않았나요? 하지만 책장을 넘기면서 그 솔직함이 누구를 위한 것이었는지, 어떻게 전해졌는지에 따라 결과는 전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책의 주인공 프랭클은 정말 솔직한 아이입니다. 하지만 그 솔직함이 주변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들었죠. 선생님, 입냄새가 나요. 교장 선생님 가발은 쪽제비 같아요. 그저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사람들은 점점 프랭크를 피하게 됩니다. 그리고 프랭크는 묻습니다. 나는 그냥 진실을 말했을 뿐인데 왜 다들 나를 싫어할까? 그때 책은 조용히 알려줍니다. 그래, 솔직해야지. 하지만 말에는 방법이 있어. 상대의 마음을 생각하는 솔직함, 그게 진짜야. 예를 들어 누군가 정성껏 음식을 만들고 맛있어? 하고 물었을 때 짜요! 라고 말하면 상처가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? 야채를 조금 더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똑같은 사실을 말하더라도 표현의 온도가 달라지면 상대는 기분 나쁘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배려 있는 솔직함이에요. 이 동화는 일상의 작은 순간에도 큰 울림을 줍니다. 지인의 이야기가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. 아빠가 음식을 사주시는 걸 좋아하시는데 배가 불러 거절할 때마다 아빠는 서운해하시고 본인은 짜증이 난다고 합니다. 이 동화를 이야기해주자 지인이 이렇게 말하더군요. 배불러서 지금은 못 먹지만 나중에 꼭 먹을게요. 아빠가 이렇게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처럼 표현의 방식만 바꾸어도 관계가 훨씬 부드럽고 따뜻해질 수 있음을 이 책은 알려줍니다. 단 몇 마디의 말의 방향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훨씬 관계가 부드럽게 바뀌어줄 수 있습니다. 솔직하면 안 돼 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. 진짜 솔직하면 내 마음을 전하면서 상대의 마음도 함께 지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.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이 거칠어지기 쉽습니다. 그러니 때로는 있는 그대로 표현하면서 상대의 마음을 따뜻하게 전할 수 있도록 하는 말입니다. 말 한마디에 담긴 마음의 무게를 다시 생각해 주는 책입니다. 혹시 요즘 누군가에게 너무 솔직했던 건 아닐까요? 아니면 너무 참기만 하고 있지는 않았나요? 지금 이 책 한 권이 그 균형을 찾는 데 작은 길잡이가 되어줄지 모릅니다. 당신의 하루 끝에 마음에 담는 한 문장, 여기는 마음책이었습니다. 오늘도 따뜻한 말 한마디로 당신의 하루가 부드러워지길 바랍니다.